재판 과정에서 피고인이 누구든지 피고인의 신분과 상관없이 피고인에게 재판의 결과를 미리 예단할 수 있는 그런 의사소통을 피고인과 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법관들의 기본적인 윤리로 알고 있습니다.
동영상 자료 한번 보시죠.
제가 들은 바로는 빨리 정리해 주자 했다고.
아, 저도 비슷한 얘기 들었어요.
빨리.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저렇게 스스로 밝히고 있는 내용입니다. 대법원의 선고 결과를 미리 본인한테 알려줬다는 거예요. 대법원 내부 누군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당연히 말씀하신 것처럼 있을 수가 없는 그 위법 행위가 되는 것이고, 거짓이라면 공직선거법 위반이 되는 것이겠죠. 하루 전날 나와서 있지도 않은 일을 이렇게 또 버젓이 거짓말을 해대니까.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사전에 이 선고하는 내용에 대해 가지고 대법원에서 누군가 알려줬나 하는 문제에 대해서 확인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위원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하루 전날 나와가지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됐어요. 그렇다면 대법원에서 대법원의 사건에 대해서 누군가 여당 인사나 대통령 측과 교류했거나 소통했거나 하는 것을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